한 아기가 이 세상에 태어나 자라면서 사랑을 받고 또 보호를 받는 울타리가 되어주는 곳이 부모의 품이고 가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울고 웃으며 지지고 볶고 싸워도 가족은 언제나 가족입니다. 집을 떠나 살다가도 어려움을 당하면 언제든지 찾아가서 편히 쉴 수 있는 보금자리이자 영혼의 피난처가 바로 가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어떤 한 사람이 믿지 않는 가정에서 사랑을 아무리 받고 보호를 받고 자랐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게 되면서 그 가정은 그 한 그리스도인에게 영혼의 피난처가 아니라 치열한 선교 현장이 되고 가장 엄격한 신앙의 시험을 받는, 훈련받는 장소가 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가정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는 가정을, 가정을 생각하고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기쁘다가도 아쉬움이 남고, 또 가족들과 함께 한참 웃다가도 뒤돌아서면 눈에 눈물이 맺히고, 명절 때 정말 반갑게 만나 행복한 시간을 이, 삼 일을 보내더라도 돌아올 때는 그 마음의 허전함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사무치게 되는 것입니다. 저 또한 믿지 않는, 그리고 우상을 섬기고 점을 치는 가정에서 태어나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이 겪었던 그러한 경험을 저는 하고 살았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어느 정도 익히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예수를 먼저 시작, 먼저 믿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믿지 않는, 아직도 믿지 않는 가족들을 향해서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을 가지고 계시는 이 성도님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믿음은 있지만 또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아직도 혹은 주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가족들을 바라보면서 안타깝게 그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쓰시는 우리 가족들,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보면 그 사도 바울이 먼저는 교회 안에 있는 과부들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교회 안에 있는 과부들의 문제를 다루면서 그 과부들을 육십 세 이상 혼자 된 분들을 존귀 여기고 그리고 돌아봐야 한다, 돌아봐야 한다고 강조를 합니다.
근데 먼저는 교회가 먼저 돌아볼 것이 아니라 그 과부의 아들이나 손자들이 있으면 그 아들이나 자녀들이나 그 손자들이 먼저 그 어머니와 할머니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 옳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성경이 가르친 효이기 때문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근데 아무리 둘러보아도 그 과부를 돌아볼 자녀들이, 자녀손들이 없으면 교회가 나서서 그 형편을 살피고 그리고 도울 수 있을 정도로, 도울 수 있을 만큼 힘써 도우라고 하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오 장 팔 절로 들어서면서 사도 바울이 머리에 스쳐가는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은 뭐냐면 성도들이었어요. 성도들 중에도, 성도들 중에도 부모님을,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이러한 성도들이 생각이 났던 것 같아요. 혹 그런 성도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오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자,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한 이유는 성도들 중에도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성도들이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또 그런 사람이 머리에 생각이 났을지도 몰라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을 보면 고르반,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고 자기의 부모와 자기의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믿음이 좋아 보이는 성도들이 있었어요. 초대교회 당시에. 그래서 예수님은 그 어떻게 보셨냐면 잘못된 것이라고 보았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드릴 게 많아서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그래서 가족을, 부모를 돌아보지 않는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 이 종교인들을 책망하셨어요. 너희들이 세운 전통과 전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허문다라고 책망을 하시는 장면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태어나서 자란 이 가족, 우리 돌봐준 우리의 가족 말고 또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한 피, 또 한 몸 이룬 우리 성도들, 하늘 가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멀리 있는 가족과 또 형제보다 자주 만나고 또 함께 교제를 나누고 또 믿음이라는 그 공통 주제를 가지고 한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다 보니까 멀리 있는 가족보다 어떨 때는 더 친밀해지고 어떨 때는 더 좋고 가족보다도 더 좋은 성도들이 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게 할지니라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가정들이 소중합니다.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함께 하면서 만난 믿음의 가정들이 소중하고 그들을 먼저 돌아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믿음의 가정들에게 잘하게 됩니다. 문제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는 잘하면서 실제 자신의 친족, 특히 가족에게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겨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보면 믿음의 가정들, 식구들에게는, 구역 식구들, 기관 식구들에게는 잘하는데 실제적으로 내 사랑하는 부모와 형제들에게는 그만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옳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옳지 않다라고 성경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 또한 성숙하지 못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성도들에게도 잘해야 하지만 가족을 돌아보지 않고 성도들에게만 잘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끔씩, 때로는 자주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 자주 보니까 잘하게 되고 또 잘하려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내 부모와 형제들에게는 그만큼 하지 못하는 것이 옳지 않다라고 성경은 정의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질문 들어갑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실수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이렇게 실수를, 이러한 실수를 하는 이유. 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한 가지를 얘기하고 싶어요. 그것은 내 믿지 않는 가족을, 믿지 않는 가족을 전도 대상자로 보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하겠습니다. 가족을 전도 대상자로 보기 때문이다. 가족을 단순히 전도 대상자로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전도 대상자로만 보기 시작할 때 그 순간 가족 전도는 막히게 돼요. 원활하지 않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믿지 않는 가족이 있습니다. 뭐 대상을 보면 친부모, 그리고 시부모, 혹은 장인 장모님, 형제들, 뭐 고모, 이모, 친척들, 또 내 자녀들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이 있습니다. 아들과 딸들이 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을, 이 가족들을 전도 대상자로 보는 순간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자, 믿음의 잣대로 그들을 판단하게 돼요. 내 믿음이라고 하는 개인적인 주관적인 기준으로 그들을 판단하게 되고, 그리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는 소원, 내가 바라는 소원 뭐겠어요? 예수 믿고 교회 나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고 교회 나오라고 잘해드리고 또 잘했습니다. 근데 내 말을 안 들어요. 그럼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쁜 생각이 들어요? 아니죠. 미운 생각이 들고 아쉬운 생각이 들고 어? 속상해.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그 자식이나 그 부모나 그 형제가 이뻐 보이겠어요? 미워 보이겠어요? 미워 보일 때도 있다 없다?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제도 밉고 부모도 밉고 믿지 않은 가족이 미워지는 거예요. 순간순간. 시집 올 때는 그 며느리가 그렇게 예뻤어요. 아버님 하니까 좋아. 근데 몇 년 지나도 예수를 안 믿어. 그러면 그 예쁘던 것이 계속 가요, 안 가요? 안 갈 수도 있어요. 내가 처음 인사드릴 때는 장모님이 그렇게 나를 이뻐하고 반대도 안 했어. 너무 좋아서 열심히 섬겼는데 끝까지 예수를 안 믿어. 끝까지 좋아요, 안 좋아요? 왜 이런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마음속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전도의 대상자로 여기 박혀져 있는 거야. 야, 저, 저분은 전도 대상자다. 이렇게 생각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 내 소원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쉽고 서운하고 밉고 그런 거예요. 그러면 저번에 그러면 다섯 번 찾아가는 게 이번에는 몇 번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네, 세 번으로 줄죠. 저번에 한 달에 세 번씩 전화를 했는데 이번에는 몇 번씩 전화해요? 한 번도 안 하죠. 이런 결과가 생겨날까요? 안 생겨날까요? 생겨나요. 공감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왜 그렇다? 전도 대상자로 생각하기 때문에. 전도 대상자로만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을 대할 때 표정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질까요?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얼굴은 마음의 표현인데 얼굴이 안 좋아지는 거죠. 제가 그래서는 아닌데요. 저희 형님이 돌아가셔서 추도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에 한 번씩 형수님 가정에 가서 예배를 제가 인도를 하는데 양력으로 사월 삼십일이에요. 그래서 저녁에는 항상 모여서 조카들이 다 커서 이제 가정을 이루고 이제 그 손자, 그 자녀들까지 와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립니다. 그 예배를 드리는데 올해도 어김없이 예배를 드리는데 나중에 형수님에게 그 집사람한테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 전화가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집사람이 저에게 이 전화를 전해줘요. 무슨 내용이냐면 이 조카들이 옛날에 교회를 다니던 지금 교회를 안 다녀요. 뭐 예배를 같이 드리자면 예배를 드리고 아멘도 하고 찬송도 부르고 지금도 사도신경도 잘해요. 옛날에 다 한 가닥이 있으니까 다 따라서 해요. 이런 가족들이 있죠. 그러니까 제 마음속에 서운한 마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을 수 있죠. 근데 그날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피곤했던 것 같아요. 근데 나중에 그 형수님이 하는 말이 이런 말이었어요.
윤정이가 그 이제 딸인데, 아, 삼촌이 삼촌이 얼굴이 안 좋았다고. 어떻게 목사님이 그렇게 얼굴이 안 좋을 수 있냐고. 아, 누가 안 좋을 수 있다고요? 목사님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목사하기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아, 내가 피곤해서 난 그런 마음도 없었는데 목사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고. 우리 장로님들도 마찬가지예요. 장로님들도 어려워요. 어디 가서 어떻게 장로님이 그럴 수 있냐고. 쉽게 들을 수 있는 얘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가 믿지 않는 가족을 생각할 때 전도 대상자 혹은 불신자로 생각하고 대하는 순간 전도가 어려워집니다. 전도가 원활해지지 않게 되고 막히게 돼요. 실제로 전도 대상자로 봐야 되는 건 사실이에요. 봐야죠. 하지만 그것이 앞서게 되면 이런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문제냐면 연약한 우리 나 자신의 그릇이 깨지게 돼요. 내 자신이 잘못된 생각을 하고 대하게 되니까 그 사람들에게, 그 가족들에게 전도의 문이 막히게 되는 결과를 낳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전도 대상자가 아닌 진실된 사랑으로 대해야 돼요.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신, 믿음을 떠나서 가족에 대한 깊은 사랑으로 진실되게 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미움을 걷어내고 사랑으로 다가서도록 힘쓰시길 바랍니다. 때때로는 힘들겠죠. 내가 어떻게 했는데, 내가 너희 영혼 구원을 위해, 내가 당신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힘썼는데 이렇게 말도 안 듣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하지만 그 마음을 치워야 돼요. 그리고 계속해서 사랑으로 다가가야 돼요. 이것이 승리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족을 돌보라고 얘기합니다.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자. 오늘 다시 한번 오 장 팔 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가장 무서운 게 뭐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가장 무서운 게 뭐야? 믿음 배반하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다가 예수를 안 믿고 믿음을 배반하고 배교하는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족을 돌보지 않은 자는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그랬어요. 일 세기 당시 이 글을 쓰고 있는 이 당시에 안으로는 유대인들의 박해와 밖으로는 로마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또 유대인들이 무서워서 유대교로 돌아가거나 그리고 로마 사람들이 무서워서 신앙을 버리는 배교의 사람들이 많았고, 또 성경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배교를 가장 무서운 죄로 정의를 했어요. 그 사도 바울은 근데 이러한 이 무서운 믿음을 배반한 자를 어디에 두고 있냐면 그 가족을 돌아보지 않는 자를 가리켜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정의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억양이 세요. 오늘 말하는 사도 바울의 억양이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가족을 돌아보는 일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돌아봐야 되느냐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먼저는 육신의 필요를 돌아봐야 돼. 따라서 하겠습니다. 육신의 필요를 돌아봐줘야 한다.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이나 한 형제들, 그리고 자녀가 건강하게 어려움 없이 잘 자랄 수 있도록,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곁에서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줘야 합니다. 부모님들이 불편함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육신의 필요를 채워줘야 돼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복음을 전하십니다. 이 복음을 전하신 때 예수님의 최대의 관심사는 정말 유리하고 방황하는 그들의 영혼이었어요. 그 영혼 구원을 위해서 힘쓰시고 애쓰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잘 알지만 예수님이 그들의 영혼만 돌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영혼이 귀하지만 그들의 영혼만큼 그들의 육신의 피로를 채우시고 그들의 아픈 몸을 치료해 주시고 그들의 고민과 그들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고 그들의 피로를 채워주시는데 힘썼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가족들이 육신의 피로를 채우다 보면 당연히 물질이 들어가게 됩니다. 경제적인 면을 돕는다고 그들이 모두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화목을 이루게 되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 김종수 권사님의 어머니께서 소천하셔서 장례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믿고 돌아가셨는데 여러 해 동안 이렇게 또 병원에서 고생을 하시기도 했는데 어 이제 그 후담을 들으면 참 은혜로운 이야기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허락은 받지 않았어요. 예. 권사님 허락해 주세요. <laughs> 예. 자, 우리 권사님이 오남매인데 위에 오빠 둘이 있어요. 오빠 둘이 있고 그 다음에 권사님이, 여동생이 있고 막내 동생이 있어요. 그런데 오빠 둘과 그리고 그리고 이제 넷째는 어, 교, 선주교회를 다니긴데 그런 열심이 없어요. 우리 권사님 맏딸과 그 막내 남동생이 예수를 믿어요. 그러니까 이런 가운데 어렵잖아요. 그래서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르고 또 섬기는 교회마다 와서 예배를 드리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마산에 계시다 보니까 이 막내 동생과 그리고 막내 여동생이 많이 섬겼던 것 같아요. 그 부부가.
근데 막내 동생이 더 잘 섬겼던 것 같습니다. 근데 막내 동생이 누구냐면 안수 집사님이었어요. 안수 집사님. 장례를 마치고 이렇게 이게 가족들이 이제 계산을 하지 않습니까? 계산하는데 천여만 원이 남은 것 같아요. 천여만 원이 나와서 큰오빠가, 서울에 사는 큰오빠가 얘기하기를 막내 동생이 제일 애썼으니까 이 막내 동생에게 주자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형제들이 다 동의를 했어요. 그렇게 합시다. 참 좋죠. 그랬더니 이 막내 남동생이 받았겠어요? 안 받겠어요? 안 받았어요. 절대 안 받는다고. 아무것도 안 받는다고. 사양을 했어요. 여러분 같으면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솔직하게. 내가 몇 년을 얼마나 섬겼는데. 보통 사람들 같으면 받겠어요? 안 받겠어요? 이렇게 물어봅시다. 받는 사람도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죠. 받으면 그 공로가 사라지는 거예요. 받으면 공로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 막내 동생이 누구냐면 우리 박경자 권사님의 맏사이예요. 맏사이. 그 막내 올케가 누구겠어요? 우리 박경자 권사님의 큰딸이에요. 우리 큰따님 여러분도 잘 아실 것입니다. 우리 박경자 권사님이 투병 생활 하실 때 육 개월 동안 올라오셔서 예, 함께 하셨던 분이에요. 또 내려가니까 또 시어머니가 계시고. 마산에 있는 그 천주교 다니는 여동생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자기는 친딸인데도 불구하고 병원에 가서 요양원에 가서 어머니를 보면 그냥 얼굴이나 보고 그냥 그랬는데 이 막내 올케는 친딸도 아닌데 그렇게 가서 만져주고 주물러주고 기도해주고 너무너무 잘해서 그 천주교 다니는 신우가 감동을 받았어요. 감동을. 그리고 얼마나 은혜스러운 장례식이었는지 우리 권사님께서도 잘하셨지만 이 막내 동생인 안수 집사님, 그 막내 동생을 불신자였던 그 막내 동생이 어떤 장로님을 통해서 예수를 믿기 시작해서 집사가 되고 안수 집사님이 되어서 그 가정을 변화시켜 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머님 기일 때는 꼭 추도 예배를 드리기로 하고, 그러면 제사상은 차리자 했는데 단칼에 거절하고, 먹는 것은 많이 준비할 테니까 제사상은 차리지 않고 먹는 것을 잘 준비하겠다라고 온 가족들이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스러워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지 않는 가족들을 섬기는 것은 힘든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섬김으로써 그 가정을 변화시켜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가족들의 영혼을 돌아보는 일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 전도는 잘 되는데 가족 전도가 안 될 때가 있어요. 힘들죠. 하지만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 때가 이르면 꼭 거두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올해는 저도 이렇게 기도의 제목에 그렇게 썼지만 하나님, 우리, 우리 온 교우들, 하나님 올해는 가족 구원을 이루는 꼭 그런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어요. 여러분 지혜롭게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로 교회를 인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 가족이 아프거나 힘이 들 때 우리 교회를 안 나오셔도 우리 교회에 부탁을 하십시오. 목사님이 부탁을 해서 기도하게 하고 기회를 만들어야 돼요. 기회를. 기회를 타는 게 중요해요. 네. 그래서 저를 부르세요. 부르세요. 기도하게 하고 또 교회에 부탁을 하세요. 함께 기도하고 찾아가고 그렇게 해야 그 영혼들이 문이 열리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믿, 믿지 않는 가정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먼저 왜 부르셨을까요? 왜? 믿을만 하니까 부른 거예요. 책임지도록 여러분들 통해서 가족을 구원하도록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우물이 있었어요. 우물, 우물. 우물 중에 이렇게, 이렇게 옛날 이렇게 작두 같은 이게 우물 펌프가 있었어요. 생각나십니까? 근데 이 우물 펌프에 그냥 이렇게 품는다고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네. 바가지로 하나 떠가지고 항상 뜰 수 있도록 그 옆에 물을 모아둬요. 그럼 바가지로 하나 떠가지고 거기에 넣어요. 이건 무슨 물이라고 그래요? 마중물이라고 그래요. 이 마중물이 무슨 뜻이냐면 한글로 마중, 손님을 마중 나간다. 그래서 마중물이에요. 손님을 마중 나가는 거예요. 어느 손님으로? 저 아래에 있는 저 우물의 우물을 마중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중물이 먼저 내려가서 내려가서 그 밑에 있는 물을 만남으로 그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마중물이 있는 거죠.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나를 예수를 처음 믿게 하고 먼저 믿게 한 것은 나를 마중물로 쓰시기 위해서다. 여러분들을 마중물로 쓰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들을 만나야 돼요. 돌아봐야 되고 영혼을 불쌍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그 한 알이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예, 여러분 마중물처럼 한 알의 밀알처럼 꼭 쓰임 받으시고 가족을 여러분 전도 대상자로만 바라보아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영혼들에 대한 서운함과 아쉬움 그리고 미움을 걷어내시고 사랑으로 진심으로 다가가서 그들을 먼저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